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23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주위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쉬게 하신 지 오랜 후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은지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렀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나이가 많아 늙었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이 모든 나라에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거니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 보라, 내가 요단에서부터 해지는 쪽 대해까지의 남아있는 나라들과 이미 멸한 모든 나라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제비 뽑아 너희의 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였느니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사 너희 목전에서 그들을 떠나게 하시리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는 크게 힘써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다 지켜 행하라. 그것을 떠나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너희 중에 남아있는 이 민족들 중에 들어가지 말라. 그들의 신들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 그것들을 가리켜 맹세하지 말라. 또 그것을 섬겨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라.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하기를 오늘까지 행한 것 같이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대한 나라들을 너희의 앞에서 쫓아내셨으므로 오늘까지 너희에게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느니라. 너희 중 한 사람이 1000명을 쫓으리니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희를 위하여 싸우심이라. 아멘.
자, 이제 정리가 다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40년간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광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결국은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 되도록 광야에서 훈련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만 섬기도록, 그리고 하나님 섬기는 민족이 되도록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이 광야는 결핍이 있고 불편함이 있지만, 그렇지만 필수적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광야 생활을 지금 하지만 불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좀 힘드실 거예요. 그런데 그 불편함, 그 힘든 것을 감수하셔야 합니다. 불평이 왜 없겠습니까? 결핍에 대해서 많은 불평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항변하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베푸셔서 그 광야의 삶을 이어나가도록 하셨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그런 광야 생활을 잘 마치고 젖과 꿀이 흐른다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가나안 땅은 그저 들어가서 살기만 하면 되는 땅이 아닙니다. 가나안은 정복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은 가나안 땅을 그냥 쉽게 그냥 들어가면 되지 뭐 가면 다 준비가 다 돼 있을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가나안 땅은 싸우고 치열하게 전쟁하고 그래서 쟁취해야 되는 거예요. 싸워야 합니다. 지금 너무도 미혹해하는 영들 때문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현대에 이 광야를 살면서 사람들이 유독 싸우지 않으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 심리를 너무 잘 아는 이 미혹해하는 영이 가만히 안 있는 거죠. 아, 쟤 싸우려고 안 하는구나. 그러면 달콤한 것으로 얼마든지 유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 정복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들은 요단 동편에 세 지파를 이제 그곳에 정착하게 하고, 그 세 지파로 하여금 선봉에 서서 요단강을 건너가서 요단 서편 땅을 정복하는 일에 먼저 선봉에 서기를 원했죠. 그래서 세 지파가 선봉에 서서 가나안 땅을 차례차례 차례 성읍들을 점령해 가면서 땅을 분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은 그래서 여호수아 1장부터 12장까지는 가나안 땅의 정복 이야기가 나오고요. 여호수아 13장부터 21장까지는 여호수아 땅의 정복을 한 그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이야기가 나오죠. 이제 22장부터 24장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혹은 오늘 지도자들에게 여호수아가 마지막 당부의 말을 하면서 메시지를 전하면서 여호수아가 끝나게 됩니다. 이 땅 분배, 가나안 땅을 21장까지 땅을 분배하고 나서 요단 동편에 두 지파 반이죠. 정확히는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땅을 다 점령했으니 자기들의 땅으로 요단강을 건너 가야 합니다. 자기들의 사명을 다 한 거예요. 그래서 길르앗이 있는 요단 동편으로 두 지파 반의 이 전쟁을 치른 이 젊은 남자들이 떠나게 되는데, 그냥 떠났으면 좋았는데 이 젊은 남자들이 떠나면서 요단 강가에 제단을 세웁니다. 이것을 보고 나머지 아홉 지파 반, 이스라엘 아홉 지파 반 지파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두 지파 반 사람들을 오해하죠. 아, 쟤네들이 우상을 숭배하는구나. 제단을 아무나 쌓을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근데 제단을 쌓았으니, 그래서 오해해서 저들을 다 죽이자 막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도 함께 동고동락했는데 그들이 어떻게 이 전쟁에서 임했는지를 잘 아는 사람들이기에 한번 기회를 줘보자, 어떤 연유인지 알아보자 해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각 지파의 대표들 10명들을 그 길르앗으로 파견해서 그 연유를 물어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요단 동편 지파들은 자신들이 요단강가에 있는 제단을 왜 쌓았는지를 설명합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자기들이 요단강 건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가나안 땅 정복에 혁혁한 공을 세우면서 함께 노력했는데 요단강 동편에 있다는 이유로 하나님의 공동체에서 자기들이 소외되거나 제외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강, 좌, 우 이게 달라요. 강남이 다르고 강북이 다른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강이 있으면 단절이 됩니다. 이들은 그걸 알았던 거예요. 야, 이러다가 여기 가나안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은 요단 서편이지 요단 동편이 아니었거든요. 우리가 소외되거나 우리가 이 공동체에서 제외될 수 있겠다는 위기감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후손들에게 보라고, 야, 여기가 바로 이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이 두 지파 반이 함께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루어 가나안 정복에 힘썼던 그것을 기념해서 쌓은 제단이야. 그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 증거로 제단을 쌓았다고 설명을 합니다. 그러자 그들이 아, 그랬어. 그렇게 해서 오해가 풀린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많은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오늘 말씀 보니까 나이 많아 늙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나이 많아 늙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탁, 그야말로 고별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오늘 이 여호수아 23장에서 나이가 많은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당부하는 고별 설교가 두 편이 있어요. 오늘 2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온 이스라엘 곧 그들의 장로들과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 지금 말씀을 전하는, 지금 메시지를 전하는, 듣는 청중은 누구냐 하면 온 이스라엘의 리더십들이에요.
오늘 말씀이 리더십들에게 전하는 말씀이라는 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제 다음에 보게 될 이제 24장 넘어가면 여호수아가 한 번 더 고별 설교를 하는데, 그때는 세겜 땅에서 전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마지막 부탁을 하며 고별 설교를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지도자들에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 귀 기울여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그는 자신이 처음 부름받을 때 받았던 말씀을 그대로 전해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셨다는 겁니다. 가나안 정복의 비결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싸우는 싸움의 승리 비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가나안을 들어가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행복하게 삶을 영위하고 싶은 그 비결은 오늘 여호수아가 말해주고 있는 너희들의 싸움을 하나님이 대신 싸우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희들을 위해 싸우셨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아셔야 될 것은 여호수아가 지금 고별 설교하면서 마지막 당부하고 있는 말씀의 키포인트는 너희들 지금 잘 싸우고 있는데 사실 너희들 인생을 돌아봐라. 내가 너희의 싸움을 대신 싸웠다. 하나님은 앞으로도 우리를 위해 싸우실 것입니다. 아직 남아있는 땅이 있습니다. 점령해야 될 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실 것입니다. 그런 기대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실 수 있는 명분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그럼 뭐 할까요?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여호수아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중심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지금 리더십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너희들 리더십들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너희 지파 백성들을 가르치고 양육해야 한다는 거예요. 특별히 리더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지도하는 사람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다 지켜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라래요? 이쪽으로나 저쪽으로나 치우치지 말래요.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가장 중심에 두고 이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참된 지도자들이 걸어야 할 길이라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거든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명령하신 역사적인 사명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위대한 역사에 동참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백성을 지도하는 사람들도 예외가 있을 수 없습니다. 모두 하나님 말씀의 권위 앞에 순종하는 길을 걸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오늘 단호하게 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정확히는 뭐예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것을 지켜 행하라는 거예요. 그게 뭔데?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는 거죠. 근데 여기 표현이 하나 있어요. 아주 제 마음을 후벼 판 표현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되 크게 힘쓰라는 거예요. 오늘 6절에 크게 힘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일에 크게 힘쓰라는 거예요. 크게 힘쓰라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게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건지 안 지키는 건지 도무지 모르겠다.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예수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도대체 모르겠다. 이건 아니라는 거죠. 이건 분명히 크게 힘쓰는 건 아니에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를 크게 힘쓰는 사람은 다 티가 나게 되어 있어요. 티 납니다. 누가 봐도 예수님 믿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아, 그랬어. 아, 역시 예수님 믿는 사람이었어. 그런 소리를 들어야 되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를 크게 힘써야 돼요. 크게. 그리고 또 여호수아는 말씀하죠. 뭐라 그래요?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 이건 명령이죠. 오늘날 교회에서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뭡니까? 여러분은 아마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내가? 그런데 우상 숭배예요. 우상을 숭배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우상을 숭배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를 크게 힘쓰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지, 그래야지, 그래놓고 크게 힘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니, 누가 교회에서 우상을 숭배합니까? 이렇게 반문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현대 교회의 교인들이 우상을 섬기고 우상에 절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 우상이 뭔데? 대표적인 우상이 뭐예요? 돈이죠, 돈. 돈이에요. 여러분, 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16장에 보니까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 목사님, 저 하나님도 믿고 돈도 믿을래요. 이게 불가능하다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분명히 돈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돈을 겸하여 섬길 수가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성경에서 망한 사람들, 성경에 망한 사람들 굉장히 많거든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는 거 우상숭배예요. 그런데 여러분, 불상 같은 무슨 종교에 해당되는 그런 우상만 우상이 아닙니다. 현대에는요, 바알 같은 가장 강력한 우상은 돈과 같은 그런 재물들이에요. 어떻게 하면 우상을 숭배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미혹해 하는 영에게 미혹되지 않고 바른 믿음으로 살 수 있을까요? 크게 힘써야죠. 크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크게 힘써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기를 크게 힘써야 합니다. 적당히 믿으려 하면 안 됩니다. 제가 늘, 늘 말씀드리잖아요. 아주 귀에 딱지가 듣게 들으셨잖아요. 발을 푹 담그시라고. 등대교회 성도인지 아닌지, 예수님을 믿는 건지 안 믿는 건지 그 정체성이 모호하면 사단은 절대로 그때를 놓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해야 할 일은 8절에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것이 굉장히 진부한 표현 같죠? 사실 실제적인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뭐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성경을 읽어야죠. 성경을 묵상해야죠. 하나님 예배해야죠. 그래 하나님 가까이 하죠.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면 하나님이 가까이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방법은 뭔데 그러면? 간단하죠. 죄를 가까이 하면 돼요. 죄. 우상인 돈을 하나님보다 더 가까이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또 반박을 합니다. 그럼 뭐 목사님, 돈 벌지 말아요? 돈 벌지 말라는 겁니까? 돈 버세요. 좀 많이 버세요, 돈을. 그런데 지나치게 하나님의 말씀도 묵상할 겨를도 없이 하나님을 예배할 시간도 없이 돈 벌지 말라는 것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예배라는 그런 예배의 의미와 똑같습니다. 우선순위의 문제예요. 우선순위. 돈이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선순위라는 거죠. 우선순위를 하나님에게 두라는 겁니다. 누가복음 16장에서 예수님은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라는 얘기예요. 돈을 섬기면 하나님은 멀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게 우상의 특징이에요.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고 애써야 합니다. 부디 등대교회 지체들은 오늘 여호수아가 인생을 마감하면서 남기는 이 권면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지금까지 싸우시고 승리를 우리에게 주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고 이 돈 같은 이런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위대하게 사용하는 믿음의 모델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